웃을 때 언뜻언뜻 보이는 금니는 부의 상징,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그건 그야말로 시대에 뒤떨어진 구닥다리 생각인데 이제는 구별하기 힘들 정도로 자연치와 흡사한 임플란트가 보편화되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위턱뼈 위의 빈 공간, 이른바 상악동과 가까운 위어금니는 아직도 시술이 까다롭기로 소문이 자자하다는 사실. 그렇다면 위어금니 임플란트는 어떻게 심어야 제2의 치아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까? 건강 A to Z, 오늘의 주제는 상악동 거상술을 이용한 임플란트 바로 보기. 그리고 도움 말씀 위한 365 닥터스, 임플란트와 함께 씹고 뜯고 맛보는 즐거움. 닥터스 치과 전민효 원장.
임플란트가 대중화되면서 기술도 점점 발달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부위에 따라서는 시술이 아주 까다로울 수 있다고 하죠.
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위어금니라고 해요. 네, 건강 A to Z 오늘은 위어금니 임플란트와 관계가 있는 상악동 거상술 어떤 수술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 말씀 위해서 닥터스 치과 전민효 원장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원장님, 오늘 주제가 상악동 거상술인데, 예, 이게 저 소백산의 무슨 동네 이름 같기도 하고요.
<laughs>
<laughs> 예.
상악동이.
상악동?
예. 이게 또 거상술은 또 뭘까 좀 용어가 어렵습니다.
<laughs> 네.
정리부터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최근 임플란트 기술이 많이 보급화됨에 따라서 임플란트 상담 문의를 오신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연세가 많이 드신 분이라든가 이가 없어진 지 오래되신 분들은 임플란트 하기에 뼈가 부족할 만큼 뼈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그런 경우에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지만 임플란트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예.
먼저 상악동 거상술을 설명하기 전에 상악동에 대해서 잠시 알아볼까 합니다.
예.
예.
화면을 좀 봐주실까요? 상악동이란 정면에서 봤을 때 광대뼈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네.
이 광대뼈에 해당되는 부분에는 빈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상악동이라고 하는데요. 옆면에서 보면은 이가 빠진 지가 오래되거나 부분 틀니를 오래 사용하신 경우에는 상악동 아랫부분에 뼈가 많이 없어져서 정상적으로 임플란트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예.
이런 경우에 우측 그림과 같이 정상적으로 임플란트를 할 수 있도록 뼈를 이식해서 임플란트 진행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상악동 거상술이 되겠습니다.
우리 그 얼굴 안쪽에 동굴처럼 빈 공간이 있는데 이게 상악동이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상악동 거상술은 어떤 경우에 하는 수술이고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질까요? 예, 오해와 진실을 통해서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고로 기름진 땅에서 자란 나무가 튼튼하게 뿌리를 내리는 법이요. 평평하고 너른 반석 위에 지은 집이 오래가는 법. 결국 기본이 중요하다는 뜻인데 임플란트 시술 역시 마찬가지. 자연치아의 기능을 완벽하게 대신하기 위해선 임플란트를 심을 잇몸뼈의 역할이 중요한 것. 그렇다면 상악동에 가까이 있는 위 어금니는 어떻게 해야 하나 긴가민가 오락가락 하는데, 왜냐하면 위턱뼈 위에 상악동은 텅텅 비어있는 공간이기 때문. 이럴 땐 없는 뼈를 이식해서라도 임플란트를 해야 하는 걸까? 아니면 뼈 이식 과정 없이도 무사히 시술을 마칠 수 있는 걸까? 이것이 바로 오해와 진실 첫 번째 질문. 자, 생각이 정리되셨나요? 여러분의 답변이 궁금합니다.
네, 오해와 진실 첫 번째 질문. 앞서 상악동 거상술 설명하시면서 이제 뼈를 이식한다고 말씀은 해주셨지만, 상악동 거상술을 이용한 임플란트에서 뼈 이식은 필수다. 반드시 해야 한다.
네.
이게 이제 첫 번째 질문이에요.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글쎄 일단 뭐 용어 자체가 생소합니다. 제가 청학동 훈장님은 들어봐서도 상악동 거상술은 처음 들어보는데 일단은 뭐 상악동 자체가 위턱뼈 위에 빈 공간 이쪽 부분이라고 하니까 일단 제가 맞는 말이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일단 임플란트는 빈 공간이기 때문에 심을 구석이 없잖아요. 그래서 뼈를 이식해 줘야 되는 게 맞다는 말이죠. 네, 그렇죠.
뼈를 이식해야 한다. 예.
네, 꼭.
네.
네.
저도 아까 선생님 말 <laughs> 아까 일단 들은 게 있으니까요.
왜 자신이 없어요, 이렇게 사람이. 네.
필수인지 아닌지 좀 헷갈리는데요.
예.
네.
일단 저는 그럼 틀리다라고 할게요. 요즘 임플란트 워낙 또 더 발전되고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요. 그 빈 공간이 있다고 해서 꼭 뼈를 이식할 필요까지 있을까 싶거든요. 원장님 어떤가요?
결론을 말하자면은 병주 씨가 맞춘 것 같습니다.
네. 거보세요.
아, 그렇군요.
웬일인가요?
틀린 말은 틀리하셔야 돼요.
<laughs>
예. <laughs>
그렇군요. 그럼 정리를 해보면 상악동 거상술을 이용해서 임플란트를 심으려면 먼저 뼈를 이식해야 한다는 거잖아요.
예.
보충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질문 자체가 상당히 난해할 수도 있고 또 논란이 될 수도 있는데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이제 말을 할 때는 일반적으로 뼈를 이식해야 된다고 말하는 게 맞겠습니다.
네. 네.
자료 화면을 좀 보실까요? 상악동 거상술을 할 때 임플란트를 같이 시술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림 보듯이 상악동 거상술을 하는 과정을 잠시 살펴보면 옆면에서 봤을 때 상악동의 우측 부분에 구멍을 냅니다. 적절한 기구로요. 그 구멍을 통해서 상악동 막을 거상하게 됩니다. 들어 올리게 됩니다.
예.
그래서 거상술이라고 하는데 그 빈 공간에다가 지금과 같이 이식재를 이식하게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적절한 임플란트를 식립을 동시에 하게 됩니다. 따라서 상악동 거상술에서는 뼈 이식을 하는 것이 대부분의 관례입니다. 실제 환자에게 적용된 엑스레이 사진을 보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환자의 경우에는 그림에서 보기에 좌측 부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기에 충분치 않은 뼈가 있으므로 상악동 거상술을 한 경우입니다.
네.
붉은 선이, 여러분 보시기에 붉은 선이 잔존 치조골의 양을 나타내는 그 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가운데 부분은 많이 이제 그 얇아졌네요.
네.
네, 이런 경우 지금의 그림이 임플란트 식립과 동시에 상악동 거상술을 한 경우인데, 앞서 본 붉은 선과 비교하자면은 충분한 양만큼의 치조골이 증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뼈나 이식재를 이제 삽입을 하면서 임플란트 시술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 들으니까 얼핏 들어도 정말 이게 수술의 난이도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 경험 많은 의료진이 정확한 진단을 하고 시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상악동 거상술의 부작용이라고 한다면은 급성 감염이 되겠습니다.
어,
증상으로는 부종이라든가 발열, 두통, 혹은 코에서 심한 악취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급성 상악동염의 증상인데요. 대표적인 부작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 후에 3일에서 5일 이내에는 다른 수술과 마찬가지로 약간 붓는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열흘 이상이 지나도 급성 증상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상악동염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예.
예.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약물 치료나 혹은 심한 경우에는 이식재 전부를 제거하고 일정 기간 후에 다시 시술함으로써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데요. 가장 좋은 것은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사전 조치하는 것이겠죠.
예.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정확한 진단에 의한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연한 일이겠죠.
예.
네.
두 번째로는 기구를 철저히 소독해서, 그리고 전용 수술실에서 교차 감염을 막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수술 후에 따르는 주의사항을 철저히 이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물론 그 외에도 검증된 안전한 수술법을 선택한다든지, 정확하고 검증된 재료를 사용해서 시술의 성공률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임플란트를 뭐 하는 것도 시술도 워낙 중요하지만 오랫동안 내 치아처럼 잘 쓰려면은 관리도도 또 중요한 거잖아요.
음. 네.
근데 상악동처럼 이렇게 좀 까다로운 부분은 좀 더 그런 게 관리가 더 중요할 것 같은데 시술에 좀 조심해야 하는 거 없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술 후에 주의사항을 잘 이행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예.
첫째로는 수술 후에 코를 세게 풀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
네.
2주간 동안이요.
예.
감기 걸리면 안 되겠어요. <laughs>
아, 네. 말씀드릴 건데 뭐 말씀을 하셨네요.
네.
코를 세게 풀 경우에 그 압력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코와 상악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압력으로 인해 이식재가 흩어질 수 있는 염려가 있습니다.
예.
물론 마찬가지로 비행기를 탄다든지 아주 높은 놀이기구를 탄다든지 하는 경우에도 기압으로 인해서 압력이 변화오기 때문에 역시 주의하셔야 될 상황이고요.
예. 예.
두 번째는 과격한 운동을 삼가하셔야 됩니다. 산악자전거라든지 그런 경우에도 머리가 흔들리기 때문에 역시 이식재가 흩어질 염려가 있는 것이겠죠.
네.
혹은 머리를 심하게 숙여서 머리를 감는다든지 하는 것도 위치의 변화가 일어나니까 이식재가 흩어질 염려가 있는 것이겠고요.
일단 초기에는 이제 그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된다는
예,
네, 그래요.
거죠. 예.
주의점이 많네요.
2주간 주의를 하셔야 될
예.
예.
상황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감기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
안정을 취하셔야 되고요. 감기에 걸려서 이제 재채기를 하거나 할 경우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식재가 흩어질 염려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는 입을 벌리고 참을 수 없는 게 입을 벌리고 재채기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압력 변화를 이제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는 요령이 필요하겠고요.
입으로. 예. 예. 예.
만일에 부득이한 경우에 감기 증상이 나타날 때는 신속히 병원에 가셔서 적절한 조치를 받으셔야 될 것입니다.
단언컨대 임플란트는 상실된 자연치아를 대신하는 가장 좋은 치료 방법. 하지만 일반적인 치료에 비해 그 과정이 길고 복잡한 게 사실. 특히 상악동 들어 올리랴, 뼈 이식하랴 여러 가지로 시술 방법이 까다로운 상악동 거상술 임플란트는 두말하면 잔소리요, 세말하면 헛소리. 사정이 이렇다 보니 심신이 미약한 만성질환자 중엔 시술을 꺼리는 사람들도 있다는데. 그렇다면 오해와 진실 두 번째 질문. 골밀도가 낮아 뼈의 강도가 떨어지는 골다공증 환자는 뼈 이식까지 해야 하는 상악동 거상술 임플란트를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오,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정답이 곧 밝혀집니다.
네, 오해와 진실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골다공증 환자는 상악동 거상술 임플란트를 피해야 한다. 과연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두 분 의견 한번 들어보죠.
저는 틀리다로 할게요. 왜냐하면 일단 뼈가 약한 골다공증 환자들이기 때문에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임플란트라는 게 치과의학의 어떤 혁명이다 이렇게 불리고 있잖아요.
아하.
믿겠습니다. 저는 임플란트를 믿겠어요.
유진 씨 혁명도 잘못하면 역적으로 몰릴 수 있는 거 아시죠? 네. <laughs> 자, 혁명이라도 아무리 그래도 골다공증 환자한테 임플란트는 좀 심한 것 같아요.
믿어보세요.
그래서 다른 건 떠나서 골다공증 환자만은 임플란트는 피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글쎄요. 누가 맞나요?
가능할 것 같은데 원장님 정답은요?
네.
이번에는 유진 씨가 맞춘 것 같네요.
아,
이상하네요.
아, 그래요?
그럼요.
<laughs>
가능하다니까요.
구멍이 날 것 같은데.
예.
임플란트인데.
아니죠. 어제 제 생각에도
<laughs>
예.
네.
예.
뼈가 약한 골다공증 환자, 이게 뼈에 이식한다고 아까 말씀을
예.
예.
해주셨으니까 환자나 고혈압, 당뇨 같이 이제 약을 계속 드시는 분들, 전신질환 이런 분들은 상악동 거상술이 아까 좀 아주 까다로운 수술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좀 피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진 않은가 봐요.
네. 네. <clears throat> 전신질환과 임플란트 시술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최근에는 노령화 시대를 맞아서 삶의 질을 추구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음식 섭취를 잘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염원입니다.
그렇죠. 예.
예, 고령화해가면서 한두 가지 질환이 없는 경우가 사실은 없다고 봐야 온당한 이야기겠죠. 이런 경우 지레짐작으로 임플란트 시술이 불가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물론 여러 질병과 관련해서 임플란트 시술할 경우에 여러 가지 주의사항이나 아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만성질환이라면 고혈압, 당뇨, 뇌경색이라든가 이런 심장질환, 골다공증, 갑상선 질환 이런 경우가 있겠는데요. 고혈압 환자의 경우에는 수술 시 사용하는 국소마취제라든가 이런 경우에 혈압을 상승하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수술 시 혈관 수축제가 들어있지 않은 국소마취제를 사용한다든지 또 고혈압이나 혈액용해제를 드시고 있는 분들은 수술 후에 지혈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지혈제 주사를 준비해 놓는다든지, 또 혹은 당뇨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저혈당 쇼크에 대비한 정맥주사 준비라든가, 또 각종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수술 시에 갑자기 생길지 모르는 생체 징후 변화에 대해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모니터라든지 기타 응급상황에 발생할 수 있는 준비를 철저히 하고, 특히나 약한 뼈에는 그 약한 뼈에 시술 가능한 특수한 임플란트를 선택해서
네.
아, 따로 있군요, 그런 게. 예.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골다공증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그 골다공증 외에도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질환으로 인한 약물을 복용 시 임플란트 시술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고혈압 약물 중에서는 뼈의 생성을 방해하는 그런 <clears throat> 성분이 있는 약물이 있을 수 있고요.
예.
네.
또 일부 골다공증 치료약에서 임플란트 시술에 골결합을 방해하는 그런 특수한 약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사전 복용하고 있는 환자분과 충분한 사전조사 후에 담당 내과 선생님과 상의 후 지장이 없는 대체 약물로 처방받으신 후 시술하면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임플란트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래도 저는 아직 극복하지 못한 게 있어요. <laughs> 치과 공포증이요.
뭔데요? 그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소리만 들어도 무섭고요.
예.
네.
주변에 보더라도 이런 공포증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을 위한 수술이 또 있잖아요.
네.
수면 마취 임플란트.
네.
그렇다면 이 상악동 거상술도 수면 마취 임플란트가 가능한 건가요?
네. 수면 마취를 이용한 모든 진료가 가능하지만 상악동 거상술에도 역시 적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자료 화면을 좀 보시겠습니다. 수술 전에는 환자분들이 많이 불안해 하십니다. 이런 상황에서 심신을 안정한 상태로 유도해서 수술을 용이하도록 하는 것이 수면 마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수면 마취의 경우에는 대개 환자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원장님, 저 잠이 잘 안 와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우 있는데
예.
빨리 좀 재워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대개 그런 경우에는 이미 수술이 끝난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럼 눈 깜짝할 사이에 수술이 끝난다는 말씀이시죠?
네, 본인이 그 가수면 상태를 의식하고 있지 못하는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미 회복기에 들어왔을 때 이제 그런 말씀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정신이 나갔었던 것조차 이제 모르고 끝났다는 얘기죠.
예.
예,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수면 마취라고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수면 마취와 전신 마취. 기존에는 주로 전신 마취를 이제 수면 마취라고 하고 있는데 이 두 부분에서 큰 차이라면은 전신 마취는 주로 가스로 마취해서 깊은 무의식 상태로 이끌고 주로는 기관지 내 삽입에 의한 인공호흡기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치료 범위가 넓거나 장시간 수술해야 되는 경우에 이용할 수 있고요.
왼쪽처럼 수면 마취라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자기가 스스로 자가호흡을 유지하면서 가수면 상태를 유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치료 범위가 좁고 단시간에 수술이 가능한 경우에는 이 수면 마취를 이용하게 됩니다.
나 이제 그만 집에 갈란다. 그래, 김대리, 박대리 잘 가. 맛있는 게 뭐. 집밥이 최고지 뭐. 가자. 아, 내가 배고프다. 밥도 빨리.
아니 그게
잠깐만. 설마 지금 밥 지금 안 차려놓고 지금 앉아있고 하는 거 아니겠지?
맞다, 밥 안 했다.
하루 종일 빈둥빈둥 쳐자고 누워 자면서 그래. 아직까지 밥도 안 차려놓고 있단 말이가 지금.
사실은 그게
사실 뭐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완전히 진짜. 잠깐만. 아니 표정은 또 그게 뭐고? 어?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온 사람 앞에서 갔다 오면 이게 방실방실 이렇게 웃어주지도 못할 망정. 이 표정이 막 나무 토막같이 와 이러노 이거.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뭐가 있노? 잠깐만, 이거 한 사람 더 있잖아 이거. 방구들 귀신.
언니 왔어요.
어머나, 집에 있었네요.
아니, 언니가 오자마자 그렇게 버럭 화를 내갖고 내가 무서워가지고.
내가 화를 안 내게 생겼나 지금? 어? 집에서 노는 사람이 지금 둘이나 뒹굴뒹굴하고 앉았는데 아직까지 저녁 밥을 안 차려놓는 게 그게 말이나 되나고요?
아니, 오빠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뭐? 안 좋아? 아 그래, 하루 종일 일하고 온 사람은 안 아프고 그래 집에서 뒹굴뒹굴 노는 사람만 아픈갑지.
아 자기야, 내가 있잖아, 내가 이가 안 좋다 했잖아 계속 저번부터.
이가 안 좋다고 그래갖고 지금 썩은 표정하고 계속 극하고 앉았나? 끼고 있네 진짜. 이가 안 좋은 거하고 밥하고 무슨 상관인데?
내일 수면 임플란트 그거 할 거거든. 근데 그걸 있잖아, 하려고 하면 그 밥을 안 먹어야 된단다. 그 유식한 말로 금식.
아 그래, 당신 수면 임플란트 금식 때문에 나도 금식했는데 이 말이가 지금 어? 이거 죽으려고 진짜.
그게 선비야, 네가 얘기해봐라.
TBC 썰을 기다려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수면 임플란트 시술 전에 금식을 해야 한다, 하지 않아도 된다 하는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희 씨, 얼마 전에 맹장염 수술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와.
했어요.
했어 왜?
맹장염 수술하기 전에 금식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그렇습니다. 수면 임플란트도 금식을 하는 건 기본입니다. 기본 아시겠습니까?
사람이 진짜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그건 수술이고 이거는 시술 아닙니까?
이용희 씨, 지금 당신은 수면 임플란트를 아주 얕잡아보는 위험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잡혔네 진짜. 자, 결론 짓겠습니다. 이 강석호 씨 있죠? 수면 임플란트 그 금식을 위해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밥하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사람이 밥을 하기, 내가 고작 밥을 하기 싫어서.
아니 진짜 미쳐.
여러분 들으셨죠? 수면 임플란트 시술 전에 금식을 해야 한다. 하지 않아도 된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 기다리겠습니다. 빨리 빨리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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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네, 오해와 진실 마지막 질문은 꽁트로 꾸며봤는데요. 수면 마취 임플란트를 앞두고 있는 석호 씨, 예, 금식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밥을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슈퍼갑 융희 씨는 꼼수 부리지 말아라, 밥하기 싫어서 그렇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laughs> 네.
선미 씨도 옆에서 이제 거드는데 두 분은 어떤 분의 말이 맞다고 생각하세요?
뭐 하시겠어요?
뭐 하시겠어요?
<laughs> 네, 저는 슈퍼갑인 융희 씨 편을 들게요.
저는 석호 씨, 선미 씨. 예. 예, 잘못했네요.
일단 이게 큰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금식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또 안전하고 또 간편하다고 방금까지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금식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석호 씨와 선미 씨의 편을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간단하게 수면 마취하면은 내시경이잖아요.
어.
내시경 하기 전에 병원에 전화하면 뭐라 합니까?
아.
아, 선생님 내일 공복으로 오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이 임플란트 수면 마취제도, 수면 마취도 역시나 입을 벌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손가락이 넘어가거나 이러면 음식물이 위에 있는 음식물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수면 마취의 금식은 거의 기본 매너라고 할 수 있죠.
오.
네.
오늘 왜 이러세요? 왜 이렇게 논리적이세요? <laughs>
<laughs> 네, 원장님 누가 맞나요?
저는 병주 씨 편을 들겠습니다.
그럼요.
예.
하는 입장에서도 이게 훨 낫다니까요.
슈퍼갑이 바뀐 건가요? <laughs>
아, 그렇군요.
예.
네.
저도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데 수면 마취 임플란트를 할 때도 꼭 금식을 해야 한다 그 말씀이신데 왜 그런지
예.
네.
보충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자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수면 마취를 위해서는 금식뿐만 아니라 마취를 위한 사전검사를 몇 가지 하게 되는데요.
네.
특이 체질이라든지 특히 천식이나 기관지 계통에 문제가 있다든지 고혈압, 당뇨, 기타 이런 질환에 대해서는 필요한 경우 관련 전문의와 충분한 상의 후에 시술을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술 전 검사로는 일반적으로 혈액검사라든지 심전도, 폐 엑스레이 사진이라든지 간기능 검사라든지 이런 경우를 하게 되는데요. 대개 정상인의 경우에는 큰 문제 없이 수면 마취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서 재밌는 꽁트가 있었는데요. 수술 전 주의사항에 있어서는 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금연, 금주가 더 중요한 필수 사항입니다. 흡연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폐 기능을 저하기 때문에 금하시는 게 좋을 듯 하고요. 금주는 음주 자체가 수면 깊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충분한 가수면 상태로 하기 위해서는 음주를 삼가셔야 금주를 하셔야 되겠죠.
네.
최소 일주일 전에는 금연 금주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분이 말씀하셨지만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당일날은 금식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수면 상태에서 위 내용물이 기도로 들어가서 이제 폐렴을 유발한다거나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내시경 검사나 수면 치료를 하실 때는 당일날 금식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또 혹은 심한 감기나 이런 두통, 몸살 같은 경우에는 기관지가 붓거나 열이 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전화해서 수술을 연기하시는 것이 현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수면치료 당일날은 환자가 직접 운전하기는 힘드니까 보호자가 동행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하고요. 수면치료를 이용한 시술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강 상태는, 이 환자분의 구강 상태는 상악에는 전부 무치악 상태이고 하악에는 일부 치아와 보철물로 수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 레이저를 이용한 최소 절개, 최소 출혈 기법으로 한 번에 12개의 임플란트를 수면 진료하에서 식립하였습니다. 수술 시간은 약 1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 즉시 기능 임플란트를 이용하여 임시치아를 바로 만들어서 환자의 심미성과 기능성을 동시에 회복시킨 케이스입니다.
네.
특히 즉시 기능 임플란트란 수술 후 바로 심미성과 저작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시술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건강한 치아가 필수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대부분의 노년층의 경우에는 무치아의 경우가 많으므로 필수적으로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는데요. 만성질환자라든지 다양한 경우에 상황에서도 임플란트를 할 수 있도록 다양한 경험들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심하고 임플란트 진료를 받으셔도 무방하다고 생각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위 어금니는 충치가 가장 잘 생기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실이나 발치의 확률도 그만큼 높아질 수 있는데 평소에 뭐 구강 위생에 신경 써야 되겠지만 치료를 요하는 경우에 이가 필요한 경우에는 임플란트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네.
예.
네, 그래요. 위 어금니는 상악동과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의료진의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꼭 숙련된 전문의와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닥터스 치과 전민효 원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